네, 안녕하세요. 스물여덟 살 배상경입니다.
안녕하세요. 스물여섯 살 이수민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, 스물아홉 살 신인 배우 겸 모델 김수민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서른 살 배우 정지미입니다.
저희가 안 지는 한 지금 한 사 년 정도 된 것 같고, 연애한 지는 한 일 년 정도?
저희는 알게 된 지는 일 년 정도 됐고 정식으로 만난 지는 한 육 개월 정도 됐습니다.
그냥 자연스럽게 이제 저 원래 제가 고백을 하지 않는 남자여가지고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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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웃으세요? <laughs> 아니, 너, 너 너무 크게 웃을. 광고 촬영 때 이제 알게 돼서 거기서부터 인연이 돼가지고 또 이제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무는.
얘가 먼저 저한테 되게 많이 친밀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. 연락이 좀 많이 오더라고요. 나중에 많이 겹치다 보니까.
아, 연락을 많이 했어요. 네.
학원을 같이 다니다가 제가 먼저 일단 다니기 시작했고 오빠가 나중에 들어왔는데 그때는 그냥 되게 친한 사이로 있다가 한 일 년 전부터 이제 오빠가 고백해서 <laughs> 사귀게 됐습니다.
사실 저희가 막 그렇게 막 겹치는 친구가 많진 않아서 그냥 촬영하다가 만난 이렇게 동료들인데 그냥 잘 어울린다고 해줬었어요.
저희가 비밀로 연애를 하고 있는데
네. 오빠랑 뭐 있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긴 했는데
그냥 다들 그냥 아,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넘기는 것 같고, 이미 다 저희 빼고 다 알고 있는데 저희만 모르는 걸 수도 있고.
네.
아무래도 저희가 학원에서 만났잖아요. 주위에 막 사람들이 이렇게 막 좀 많이 얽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혹시라도 나중에 사람들이랑 뭔가 이렇게 막 교류할 때 막 좀 불편하고 그럴까 봐 비밀로 했습니다.
그럼 비밀로 하면 두 분은 질투나는 사건이 좀 있으세요?
어, 저는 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예를 들면 이제 그 형님들이나 뭐 동생들이 이제 막 이렇게 막 스킨십으로 장난을 막 쳐요. 얘한테 이제 크게는 신경 안 쓰이다가 간혹가다 한 번씩 신경 쓰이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. 막 보면은 진짜 장난으로 이렇게 막, 아, 막 이렇게 막 하는 거랑 이 약간 사-, 사심으로 약간 이렇게 스륵 하는 막, 막 이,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, 이게. 아, 아무튼 예, 제가 보고 있어요, 그 사람은. 예.
없습니다.
없습니다. 한 명이라도 마음이 있으면 친구가 될 수 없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서 그래서 한 명이라도 마음이 있으면 어떻게든 표현을 하게 되고 하고 싶고 그리고 또 이렇게 마음을 표현하다 보면 내가 이성적인 감정이 없었어도 나중에 어떻게든 끌리게 되는 것 같아요.
저는 있다고 생각해요.
저도 있다고 생각해요.
<laughs>
에? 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저희는 물론 이제 친구 사이에 연인이 됐지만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여자인 친구들이 많은 편이거든요. 노는 성향이 좀 저는 여자애들이랑 좀 더 저 맞아요, 저는. 그래서 저는 여, 여자랑도 이렇게 친구가 될 수가 있다 생각해요. 어렸을 때부터 이제 막 지금까지 쭉 연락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고 해서.
네, 저도 어떨 때는 여자친구들보다 남자친구가 더 편할 때가 있더라고요. 가끔 만날 때도 있고, 오- 오빠 <laughs> 만나기 전까지는. 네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저는 오히려 남자인 친구가 더 편할 때가 많았어요.
어, 음, 근데 저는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게 아무래도 서로 좀 친구 사이로 계속 좀 처음부터 알았다 보니까 성향이라든지 이런 게 좀 더 편하다고 해야 되나 서로? 좀 잘 맞아요, 그런 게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친하게 지냈을 수도 있을 거고 그냥 그런 성향 쪽으로 좀 좋은 게 좀 저는 장점인 것 같아요.
제일 큰 단점은 이제 비밀로 하고 있으니까 티를 못 낸다는 게 제일 불편한 것 같아요.
음. 음. 아, 저는 오히려 근데 약간 이게 좀 스릴감이 있어서 오히려 저는 예, 약간 몰래 몰래 사람들 안 보고 있을 때 뒤에서 가서 손 딱 잡고 약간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약간 스릴이.
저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이게 아무래도 친구 사이로 오래 지내다 보니까 너무 좀 편안하게 하니까 어떨 때는 그냥 아, 연애하고 있는 게 맞나? 막 한- 이런 생각이 한 번씩 들 때도 있어요. 약간 이게 너무 친구로 지내는 기간도 길다 보니까 이게 네.
평상시에 막 그렇게 훅 들어왔던 적은 없었고 그냥 갑자기 오빠가 <laughs> 고백했을 때 놀랐어요. 저는. 왜냐면 저는 진짜 저한테 관심 있는지 일도 몰랐거든요. 근데 갑자기 고백해서 저는 <laughs> 진짜 너무, <laughs> 너무 깜짝 놀랐어요.
음,
진짜 되게 당황스러웠어요.
그쵸. 그걸 노린 거죠. 약간 이제 혼란을 주기 위해서.
그러면 그 고백을 딱 듣고 언제부터 이제 만나기 시작한 거예요?
어, 그냥
그러고 나서 바로 사귀진 않았어요, 근데.
네, 바로 사귀진 않고.
예, 그러고 한 삼 주? 제가 한 이 주 정도 연락, 그냥 고백하고 연락을 안 했어요, 제가.
네, 맞아요.
그냥 평소대로만 지냈어요, 그냥.
네, 네.
그게 좀 좀 뭐랬나요?
네, 약간 좀, 어, 왜 연락 안 하지? 약간 이 생각했어요.
음, 음,
왜, 왜 그렇게 말해놓고 연락 안 하는 거지?
음,
<laughs> 그리고 저도 약간 이 주 동안 되게 생각이 많았던 것 같아요.
음. 바로 그거예요.
다 작전이.
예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제 저도 근데 소- 막 집에서는 아, 괜히 고백했나 하면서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아, 연락 한번 해볼까 하다가 아니야, 됐어. 아, 아니야, 그냥 말자. 이러고 그냥, 그냥 이대로 이제 저는 이제 솔직히 말해서 이제 좀 차였다는 약간 생각을 좀 이렇게 전자에 깔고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원래 워낙 친했기 때문에 그랬었어가지고 그냥 연락을 안 하고 그냥 이제 그냥 평소처럼만 지냈어요.
음,
평소에 저희가 이제 친하게 지내도 막, 막 맨날 이렇게 사적으로 막 카톡으로 하고 그러진 않거든요.
네, 네, 네.
그래서 이제 그냥 만나서 그냥 자연스럽게 어, 인사하고 그냥 그렇게 지내다가 한 이 주 정도 있다가 이 친구가 뭐 밥이나 먹자길래
음.
아, 오빠 먼저.
예. 그렇게 해서 뭐 밥 먹고 하다 보니까 뭐
아, 저는 이제 오빠가 저한테 고백을 하고 나서 그 뒤에 그래도 뭔가 그거에 대한 말이라도 꺼낼 줄 알았는데 그냥 진짜 아무 말도 없어가지고 제가 너무 답답한 거예요, 오히려.
음,
<laughs> 그래서 아, 뭔가 그래도 밥을 먹으면서 얘기를 하면 그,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해서 <laughs> 밥 먹자고, 네.
음, 음, 그렇죠. 덫에 걸린 거죠, 이제.
어, 그러니까 좀 많이 노출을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친구한테 나의 존재를. 그러니까 친구로서는 약간 이성적인 매력이 안 느껴질 수도 있으니까, 그러니까 좀 약간 티키타카라고 하죠. 그런 걸 조금 잘 해주는 편이 이성적으로 많이 느끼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너무 적극적인 게 좋은데 이걸 자기 마음만 중요하다고 막 미친 듯이 적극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 상태를 봐가면서 좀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이런 게 좋을 것 같아요. 밀당?
일단 저는 여자니까 이제 여자로서의 입장을 말을 해보자면 티를 너무 일단 내면 안 되고 그냥 이 남자가 저를 좋아하게끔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짝사랑하는 상대의 취향이라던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던가 그런 거를 좀 이제 알아가고 그거에 맞게 조금 더 자기가 변화를 해가고 그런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사람이 <laughs> 저를 좋아하게끔 만들면 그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.
음, 저는 그냥 자기 관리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저는.
음.
뭐 깔끔하면 일단 여자들은 나 진짜로 이 사람이 이상하지 않으면 어느 정도 호감으로 바라봐주는 것 같아요. 저는. 그리고 이제 진짜 이제 막 친구에게 만약에 고백을 하고 싶다 막 그럴 경우에는 너무 재지 마세요. 그냥 그냥 딱 직진, 그냥 딱. 오히려 간보고 이러면은 아, 안 되더라고요. 주위에서 봐도. 이건 저만의 방법이에요. 근데 이건 저의 개인적인 방법. 그냥 평 친구처럼 지내면서 그냥 이제 좋다 고백을 하고, 그리고 이제 이 친구의 반응을 그냥 기다려요. 그냥 여기서 이제 막 너무 성급해 하면은 좀 실패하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왜 연락, 왜 답장이 없어? 막 약간 이렇게 막 하다 보다 그런 것보다도 그냥 그냥 편하게 그냥 마음을 내려놓고 그냥 상대방에서 마음에 들면은 그래도 연락은 이제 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지긋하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막
그렇다고 너무 뭔가를 안 하면 안 되고, 네.
어, 예. 근데 확실하게 근데 그건 해줘야 돼요. 약간 아, 너 좀 괜찮은 거 같아. 약간 이런 거 이런 게 아니라 예.
그냥 가끔씩 이렇게 툭툭 이렇게.
진짜로 이렇게 진심을 하면 일단 그, 고- 그 말은 해야 돼요. 좋아한다고, 정말로 좋아한다고. 확실하게 일단 꽂아줘야 돼요. 네.